홍랑 도련님이 돌아오셨어요.
보여줘? 감히 인사 올립니다.
그간 홍랑을 자처했던 놈들이 어찌 되었는지는 아느냐?
안녕하세요. 리뷰앨리스입니다. 넷플릭스 시리즈 탄금이 메인 포스터와 메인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탄금은 조선 최대 상단의 외아들 홍랑이 실종된 지 12년 만에 기억을 잃은 채 돌아오면서 시작되는 미스터리 멜로 사극입니다. 모두가 그의 귀환을 반기지만 오직 이복누이 제이만이 그의 실체에 의문을 품고 있는데요. 그 속에서 두 사람 사이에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메인 포스터에서는 제이를 뒤에서 끌어안은 채 활시위를 당기고 있는 홍랑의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서로의 몸을 기댄 두 사람의 모습은 활끝이 누구를 겨누고 있는지 궁금하게 만드는 동시에 서로를 경계하고 의심하면서도 점점 빠져드는 복잡미묘한 관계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제이의 역할은 배우 조보아님이, 홍랑의 역할은 배우 이재욱님이 맡았는데요. 그래서 둘의 케미가 너무 기대됩니다. 예고편은 12년 만에 민상단에 나타난 홍랑의 등장으로 시작되는데 그의 이목구비부터 모든 외형이 과거 사라졌던 홍랑과 완벽하게 닮아있어 모두가 그를 진짜라 믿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이복누이 제이만이 그가 기억을 잃은 점을 들어서 진짜인지 의심하고 냉철한 시선을 거두지 않는데요. 기와 지붕 위에선 제이를 향해 망설임 없이 활을 겨누는 홍랑, 그리고 저런 게 홍랑이라고요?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제이의 목소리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팽팽한 긴장감과 감정의 충돌을 예고합니다. 양자로 민상단에서 자라온 무진 역시 홍랑의 정체를 의심하며 그의 과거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예고편 속 홍랑은 정체불명의 적들과 능숙하게 싸우지만 때때로 과거의 트라우마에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이며 그가 진짜 누구인지 어떤 진실을 숨기고 있는지를 더욱 궁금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조선 최고의 심미안을 지닌 예술가이자 왕의 형제인 함평대군, 백발을 늘어뜨린 수수께끼의 인물 서린 등 강렬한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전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또 대작을 하나 낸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전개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